십삼 세기 몽고에 백제가 사신을 보냈다. 원나라 역사서 원사에 세조 지원 사 년 백제가 그 신하 양우를 보내 내조하여 비단을 차등있게 하사했다라고 기록되어 있다. 십삼 세기 백제가 쿠빌라이칸에 외교 사절을 보냈다는 기록이다. 육백육십 년 나당연합군에 의해 멸망당한 그 백제는 사라지지 않고 어딘가 남아있던 것일까? 나당연합군은 백제를 멸망시키면서 군 서른일곱 개를 얻었다. 그러나 백제는 대여섯 개의 방이 있었고 각 방마다 십군을 두었으니 오륙십 개의 군이 있었다. 백제 멸망 후 유민들은 일본 열도뿐 아니라 주산군도 필리핀, 베트남, 대만, 인도차이나 반도 등지의 담로로 뿔뿔이 흩어진다. 최근 대만 한본 유적 발굴에 그 단서가 보인다. 한본 유적은 세 개의 층으로 나뉘어져 역사가 무척 오래된 것으로 나오는데 틈기는 서기 오백 년경부터 십삼 세기까지 사용한 것으로 밝혀졌다. 오백 년경은 백제가 해양으로 진출하면서 담로를 만들어가기 시작하던 시기, 십삼 세기는 백제가 원사에 그 마지막 기록을 남긴 시기이다. 초기 백제의 적석총을 연상시킨다거나 옥이나 유리로 된 목걸이, 팔찌 등의 장신구, 고온에서 재련된 수준 높은 철기 문명들이 등장한다. 해상왕국 백제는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 않았던 것이다.